먼저 냄비나 뚝배기에 식용유를 넉넉하게 둘러주고 양파 반 개를 대충 손 가는 대로 썰어서 다 넣어주고 다진 마늘 반 스푼을 추가해준 뒤에 양파가 노릿노릿해질 때까지 한번 볶아줍니다.
볶아 볶아.
시뻘건 고춧가루를 한 스푼 넣고 맛있는 고추 기름을 내줍니다.
볶아 볶아.
이때 고춧가루가 금방 탈 수도 있으니 10초 정도만 빠르게 볶아주는 게 좋습니다. 인자 물을 종이컵 2컵 반 부어주고 마법의 치킨스톡 반 스푼과 꼬리타 멸치액젓 한 스푼으로 진하게 우러낸 듯한 국물로 만들어준 다음 미리 물에 불린 당면 한 줌과 매콤한 청양고추 하나도 잘게 썰어가 막 넣어줍니다.
콸콸콸.
이제 물이 팔팔 끓기 시작하면 딱 봐도 신선해 보이는 계란 세 알을 톡톡 까서 넣어주고 잘 풀어줍니다. 잠깐, 이 신선한 계란은 어디서 났냐고요? 바로 11번가 신선밥상을 통해 품질이 보장된 식재료를 산지에서 직배송으로 받을 수 있고 이렇게 안전하게 포장하여 당일 발송까지. 와, 기가 막히네. 아차차차차, 5% 즉시 할인 쿠폰도 있으니 이거 완전 개득 아닙니까? 신선한 계란물까지 한 바퀴 싹 둘러준 다음 계란이 몽글몽글하게 익을 때까지 막 그대로 둡니다. 마지막으로 후추까지 톡톡 뿌려주면 얼큰한 계란탕이 완성됩니다. 11월에는 그랜드 11절도 있으니 혜택 받고 싶으면 11번가로 빨리 오이소.